맞아, 좋아해. 어? 우리 저런 거 좀 살 수 있나? 이런 거는 单独买可以吗? 어, 이런 거 말이야. 이거 딴, 单独买 가능한지 물어봐 줘.
음, 우와. 这个可以单独买吗？
呃，银色是外面的。
啊，外面是可以买的，对吧？
아,
啊，这边的吗？ 아, 여기는 이거 제니 엄청 좋아하던데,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 음, 음. 어, 어쩔 수 없지 뭐. 가자.
요것만 되는 거. 아, 谢谢.
谢谢.
그러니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 거야.
어, 저 어린이집에서 받아가지고. 애들 장난감에 눈 돌아가는 엄마들이래요.
어, 우와.
야, 이거 봐.
이런 게 더 좋다.
유니콘 봐.
우와, 장난 아니다. 뭐야. 장난 아니다.
대박이다.
이거 볼수록 더 많네.
응. 애들도 많이 데리고 온다. 어, 로보트, 변신 로보트다, 야.
사고 싶어? 물어봐.
어, 우영이 때문에, 어. 이거 单独买 가능한지.
这个单独可以买吗？怎么卖 呢？
우와, 어.
要哪一个？
你要哪一个？
有小的、大的，小的九十五，
小的呢？多少钱？九十五나쁘지
오,
跟这个一样的，可以用
않은데?
어, 어.
手感应。
우와, 대박. <laughs> 那大的呢多少钱？
大的一百八十五。
두 배구나. 那小的也是这样这样
음.
好，我给你看一下。
吗？
음.
오,
这好的，
小的사야겠다. 어.
야, 작은 게, 오,
우와, 대박.
这的好的，大的
오, 好厉害，
우와.
都一样。
오, 厉害哟。 <laughs> 어, 小的，
할래? 颜颜色是只有这个颜色吗？
颜色有红的、橙的、蓝的，orange、red、blue。
어. 어, 어,
뭐 살 거야? Red? Blue?
어, blue 살까?
Blue?
蓝色, 어, 어.
不错。
蓝色吧.
小的 蓝色吧.
이건 내가 사줄게.
아니, 아니, 내가 살게.
아, 이건 우영이 내가 사줄게.
왜 그러는데? 자꾸 사줬는데.
아니, 우영이랑 예나는 내가 사줄게.
와, 진짜 멋있다. 야, 이거 동영상 찍어야 된다.
九十五대박.
九十 五，充电的 U S B。
어, 어, 봐봐. 어, 이거, 어, 맞아.
어, 好.
이거 안에 그거 배터리?
U S B
충전이라고 충전이라고 충전.
아, 충전, 아, 알겠어. 알겠다, 새끼야. <laughs> 우와.
还有音乐。
음.
어, 노래도 나온대.
어,
알라.
哎，好了。
어, 谢谢.
씨. 이거 사실 싸게 해달라면 싸게 해줄걸. 근데 우리가 그냥 아무 말 안 해서 그렇지.
감사합니다.
치치 엄마.
우영아, 이모가 사줬어. <laughs>
야, 나 진짜 치치 엄마 보고 내가 감탄했다.
왜?
치치 엄마 진짜 D라는 거 장난 아니야.
아.
어. 야, 그래서 나 타오바오에서 깎는 거 처음 알았다고.
<gasps> 타오바오에서 깎아?
아니면은 깎거나 아니면은 뭐를 더 받아내. 근데 그게 가능하대.
<gasps> 어?
나 그걸 몰랐다니까.
나 타오바오에서 이거 막 몇 개 살 건데 할인해달라니까 안 된다 그러던데 다?
아, 근데 해준대 그렇게.
아, 저 말빨이구나.
어, 이거 카메라 타 제니 그 추천만 사줬는데 애들 진짜 카메라처럼 찍어주고 사진 다 있네 임마.
아, 진짜?
어, 그래서 애들 제니랑 치치 이렇게 지가 찍어서 지가 프린트 가져.
아, 그래? 네. 그래?
너무 신기하지.
나 한번 살까? 잠깐만 들고 있어봐. 이거 얘나 거 하나씩 까.
这个可以买吗？
그 딴 데.
可以，可以的。那这包括有有个这个是吧？
이거 多少钱?
最贵的一百八。
어, 비싸네.
包括有个这个。 인터넷에서 살 때도 거의 이백 원 하더라. 타오바오 치치 엄마가 보내준 거 보니까. 왜냐면 그거라서 프린트가 돼.
아, 그렇게까지 사고 싶지는 않고. 어, 너무 비쌌어.
우리 나 이거 나 우리 맨날 우리 동네 앞에서 한 개에 팔 원 주고 샀거든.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내가 타오바오에서 보니까 나 이거 열 이렇게 이렇게
스물네 개 사십 개, 사십 원이야. 야, 팔 원도 싸다고 생각하는데.
한 박스에서 이십 얼마 샀어. 근데 얘네가 좀 퀄리티가 좋아. 타오바오에서 산 거는 대가리가 박으니까 다 부서지고.
아, 우와.
음.
와.
야, 더 많아.
헐. 대박이다.
애들 장난감 장난 아니다.
야, 이게 애, 애, 엄, 애들이 아니라 엄마들 눈이 돌아가는데.
어. 근데 진짜 이거는 수입만 되면 참 좋을 텐데 한국은 너무 까다로워서.
응. 이거는 좀 그거 해달라 할걸. 피니디알 해달라 할걸. 좀. 나중에 사는 거는 앞으로 이제 좀 한번 해보자.
이십 원.
물어나 보자.
근데 이렇게 비싼 건 피엔이디알이 되는데 사실 이십 원짜리는 뭔 말인지 알지?
아, 아, 아. 좀 싼 건, 그치, 그치. 어.
와, 연 봐라. 우리 제니 연 장난 아니게 사거든.
아, 그래?
돈 날린다고.
어. 쯔주찬이야.
삼십오 번 훨씬 뽑고.
어.
와, 싸다. 다른 것도 되게 싸네.
어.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내가 할게.
네가
응. 내가.
칠십.
어.
그래, 드려라.
응, 이거, 어.
냈어요.
자리 여기 잡고 갈까?
저기 앞으로 더. 이거 먼저.
밥이 어디 놔야 되는 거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너무 많은데.
어, 삼겹살이네.
많이 야채랑. 응, 알겠어. 응. 김치찌개인데? 이거 따로, 따로 미역국 같은 건가 보다.
우와. 그래.
응.
어, 나도.
응. 뭐 밥, 밥 뭐지?
사진 좀 찍고.
<laughs> 감자인가? <laughs> 음. 사기에 왔습니다. 이 기에서 택시를 타고 일기는 사람이 좀 있었는데 갈수록 사람이 없어지고 저기 보면 사기 오기.
그러니까 별말은 안 하는데 내가 왜, 왜 우리가 자꾸 유튜브로 후원을 보내.
그거 띠띠에 그거 안 되나? 물어보는 거 안 되나? 물어볼 수 없어? 컴플레인 같은 거? 어. 아빠랑 그때 옷 샀었던 데는 어디야? 여기 옷이 있네.
어, 부드러워.
그치?
응.
여기도 팬티도 있는데. 전화한다, 아줌마. 딴 데 가보자. 아빠랑 여기 왔었어? 옷?
바지.
바지 여기?
그랬던 것 같아.
어. 어.
레깅스.
그러네. 근데 여기서 근데 별 소득이 없었지?
아니, 이우에서 공장 창고를 전부 다 여기서 사는 거였잖아.
했었어? 아, 그래?
두세 군데.
아.
그때 일 년 동안
근데 이제 그 공장이 어, 썩 별로였던 거 아니야?
이유 공장의 문제가 뭐냐면은 대부분이 다 그게 없어.
응.
수출이 안 돼. 이게 수출을 하려고 하면은 마오이 공수에서 걔네가 그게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아.
근데 전부 다 국내에서 파는 거다 보니까 그게 불가능한 게 대부분이야.
아. 아이고. 음.
그러니까 그거를 하면은 바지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응?
이거 우영이, 아, 이거 우영이 맞겠다. 하늘 색깔 이쁘다.
응.
这个小孩的，
핑크랑.
哦，我知道。哦，
几岁的？
어,
四岁，
四岁要到五到八。
이거,
五到八啊。
嗯，
这个这个也可以吧，嗯嗯，
이건 圆的，이건圆的。
女的是吧？男的还是女的？
呃，一个女儿，一个
那
一个男孩啊，너무 큰데, 응.
儿子。女孩子是那个三四个月，
女女孩是嗯
这个女孩的，
三四个月，对，三四个月的话就
嗯，女孩的嗯，
这个太小了呀，一到四的，要啊，哦，那这三岁
一个吧。三三四个月呢？三四个月，三岁不到，三岁不到，一个是三岁不到，儿子是四岁。
还有啊儿是蓝色的五到八有吗？这这里哦，这里嗯，
有啊。
있네, 있네.
五到八，어 밑에 게 더 예쁘다.
어, 이것도 귀엽다. 어, 어, 어.
어 밑에 거 좀 해줘. 응. 아야, 이거 이거.